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여러분 찾아왔습니다. 일본이 방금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뼈대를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남은 시간은 삼십 일입니다. 이 상황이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까요? 엔캐리 트레이드 포지션들이 지금 청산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한가운데서 엑스알피가 실제로 역할을 하게 될지, 여기서 그 판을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 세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관련된 모든 뉴스와 팩트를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이 흐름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본이 방금 글로벌 화폐 프린터를 꺼버렸는데 거의 아무도 그 변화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금융시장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거론되는 숫자는 일 점 칠일입니다. 일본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고요. 이천팔 년 이후로 최고 레벨을 찍었습니다. 이 숫자가 왜 치명적이냐면 지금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은퇴 자금이 동시에 직격탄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일본은 영 퍼센트 금리를 유지하면서 사실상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 전 세계로 흘려보냈습니다. 그렇게 풀린 삼조 사천억 달러가 미국 국채, 유럽 채권, 각종 신흥국 자산으로 흘러들어갔던 겁니다. 이 보이지 않는 거대한 매수세가 여러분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낮춰줬고 주식시장을 부풀렸으며 각국 정부 재정을 사실상 떠받쳐왔던 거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이 매수세가 사실상 멈춰섰습니다. 일본 십 년물 수익률이 일 점 칠일 퍼센트까지 치솟은 겁니다. 일본 정부는 경기 부양을 위해 천백억 달러 규모의 재정 패키지를 쏟아붓고 있지만 국가 부채는 이미 지디피의 이백육십삼 퍼센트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 순간부터 계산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슬아슬하게 간신히 버텨지던 구조에서 도저히 유지될 수 없는 완전한 불가능 영역으로 수학이 뒤집혀버린 겁니다. 금리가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가면 일본은 매년 추가로 이백칠십억 달러에 달하는 이자를 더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이자 비용은 시간이 갈수록 복리처럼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죠. 지금 거의 아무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멸종급 이벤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연기금들이 현재 미국 국채에서 일조 일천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빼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게 환율 측면에서 오히려 손해가 되는 구간으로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미국 채권의 가장 큰 외국인 매수자였던 일본이 이제 곧 최대 매도자로 돌아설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일본이 매수 버튼을 멈추면 금리가 서서히 조금씩 올라가는 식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금리가 사십 비피만 점프해도 자금 흐름이 바뀌는 것만으로도 그 정도 변동은 최소치일 뿐입니다. 그 한 번의 급등만으로도 칠 퍼센트대였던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손쉽게 팔 퍼센트대 영역으로 밀려나게 되고 기업들이 재융자해야 할 비용은 순식간에 하늘 위로 치솟습니다. 수조 달러 규모의 정크본드 위에 앉아있던 좀비 기업들은 갑자기 도저히 감당 불가능한 청구서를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이 훨씬 더 거대한 또 하나의 흐름과 동시에 겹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입니다. 엔캐리 트레이드는 지금까지 글로벌 유동성을 지탱해온 척추 같은 존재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기관들은 거의 공짜에 가까운 초저금리 엔화를 빌려 달러 유로로 바꾸고 전 세계의 각종 고수익 자산에 투자해왔습니다.
주식, 채권, 원자재, 암호화폐까지 수많은 자산들이 일본발 레버리지로 부풀려져 있었던 겁니다. 일본 금리는 영원히 영 근처에 머무를 것이라는 전제를 기반으로 거의 십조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조류가 완전히 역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국채 수익률이 빠르게 상승하고 엔화가 강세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사실상 거의 무이자로 엔화를 빌렸던 기관들이 한꺼번에 물속으로 가라앉기 직전입니다. 이들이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는 딱 하나입니다. 보유 자산을 강제로 팔고 그 돈을 다시 엔화로 바꿔 대출을 상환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려면 미국 국채를 팔고 주식을 던지고 신흥국 자산을 처분하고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팔아서 현금화한 뒤 엔화로 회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의 룰은 간단합니다. 누구보다 먼저 더 빨리 팔아치우는 쪽이 살아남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글로벌 마진콜이 진행될 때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한 그림입니다. 에프엑스 시장, 채권 시장, 주식 시장, 신용 시장이 동시에 정확히 같은 타이밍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한 번 청산이 시작되면 그 압력은 점점 더 가속화됩니다. 매도가 커질수록 변동성이 치솟고 변동성이 높아질수록 더 큰 deleveraging이 강제되고 deleveraging이 진행될수록 엔화는 더 강해집니다. 엔화가 강해질수록 캐리 트레이드 수익률은 더 빠르게 붕괴하고 그게 다시 추가 매도를 촉발합니다. 수조 달러 규모의 자금이 쓰나미처럼 일본으로 되돌아갈 때까지 이 과정은 마치 스스로를 계속 먹어치우는 루프처럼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건 단순한 금융상품 얘기가 아니라 유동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동성은 금융 시스템의 산소 같은 존재입니다. 산소가 사라지면 시장은 그냥 흔들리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질식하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엑스알피가 대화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과장된 홍보가 아니라 전 세계가 유동성 부족에 빠지는 그 순간에 등장할 수 있는 잠재적 유동성 레일이라는 관점에서입니다. 제이크 클레이버를 포함한 여러 분석가들은 역력 캐리 트레이드가 완전히 터져버리는 순간 각국 통화 시스템을 붕괴시키지 않으면서 글로벌 자본 흐름을 재배치할 수 있는 중립적이고 초고속의 즉시 정산 자산이 필요해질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포지션이 청산될 때 투자자들은 해외 자산을 팔고 달러, 유로 같은 통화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금을 엔화로 재변환해 본국으로 돌려보내야 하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기존 전통 에프엑스 시장 인프라로는 삼십 일 안에 오조에서 십조 달러 규모의 자금이 한 방향으로 본국 송환되는 흐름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 수준의 흐름은 기존 에프엑스 파이프라인을 수류탄처럼 찢어놓을 수 있는 유동성 충격입니다. 그래서 제시되는 논리가 이겁니다. 수조 달러 규모의 자금을 기존 에프엑스 파이프만으로 억지로 밀어넣는 대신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브리지 자산으로 활용해 흐름을 라우팅할 수 있다는 거죠. 달러에서 엑스알피로 그리고 엑스알피에서 엔화로 바꾸는 식의 구조입니다. 왜 하필 엑스알피냐라고 묻는다면 그 이유는 몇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처리 속도와 중립성. 둘째, 기존 코레스 뱅킹 구조에 의존하지 않고도 가격을 통해 유동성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 셋째, 며칠씩 걸리던 정산을 초단위로 끝낼 수 있는 결제 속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각국 통화를 스스로 무너뜨리지 않으면서도 극단적인 글로벌 자본 이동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일본은 이미 이 방향으로 거의 완벽한 정렬을 해두고 있습니다. 에스비아이는 일본에서 가장 공격적인 핀테크 플레이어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죠. 리플 지분도 일부 보유하고 있고 에스비아이 브이씨 트레이드를 직접 운영하면서 실제 송금에 엑스알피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본 은행들은 이미 씨비디씨 파일럿에도 깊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가능한 결제, 정산 도구, 유동성 관리, 디지털 레일을 통한 수익률 관리까지 가능한 구조를 시험 중입니다. 즉 필요한 배관은 대부분 이미 깔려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파이프가 존재하느냐가 아니라 압력이 최대치에 도달했을 때 그 파이프를 실제로 켜느냐 켜지 않느냐입니다. 다만 글로벌 스케일에서 작동하려면 엑스알피에 무엇보다도 꼭 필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유동성입니다. 이건 부풀린 슬로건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수학의 문제입니다. 유동성은 결국 가격에서 나옵니다. 삼십 일 동안 오조에서 십조 달러가 이동하는 상황이라면 현재 가격 수준에서의 XRP 유동성은 너무 작습니다. 제이크가 제시한 수학은 이 부분을 아주 명료하게 보여줍니다. 대략 오십오억 개 정도의 유통 가능한 엑스알피와 하루 열 배 회전율을 가정했을 때 삼십 일 동안 십조 달러를 흡수하려면 엑스알피는 개당 약 백팔십 달러 수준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이건 목표가나 로망이 아니라 실제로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체제는 엑스알피를 과장해서 홍보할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건 단지 엑스알피라는 자산의 용량입니다. 글로벌 시장은 멋진 내러티브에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 있는 건 오직 처리량, 그리고 흡수 가능한 유동성뿐입니다. 구조적인 포인트는 분명합니다. 엑스알피가 글로벌 유동성 버퍼 역할을 맡으려면 그 유틸리티 수요를 감당할 만큼 가격이 상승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인프라는 이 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본이 준비하고 있고 리플이 준비하고 있고 글로벌 은행들이 물밑에서 조용히 정렬을 맞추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는 이미 대기 중이고 XRP 선물 시장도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들 또한 뒤에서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유동성을 스케일링할 수 있는, 자산 자체의 유동성을 확대할 수 있는 구조를 지원하는 퍼즐 조각들은 하나씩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본이 실제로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이해하는 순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얼마나 정교하게 맞물린 연쇄 반응인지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 연쇄 반응은 글로벌 금융의 거의 모든 레이어를 동시에 찢어버릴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잔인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헤드라인, 중앙은행 기자회견, 정책 입안자의 발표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항상 시장이 먼저 움직입니다. 유동성이 먼저 이동하고 공포가 먼저 반응합니다. 지금 일본발 청산은 세 가지 모드를 동시에 켜고 있는 셈입니다. 엔화는 단순한 또 하나의 통화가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자산에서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진공 호스 같은 존재입니다. 이 진공 청소기가 가동되면 일본 레버리지로 떠받쳐져 있던 모든 달러, 유로, 페소, 파운드는 단번에 과대평가 상태로 전환됩니다. 미국 입장에서 이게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지난 삼십 년간 일본이 조용히 공급해주던 싸고 풍부한 돈의 시대가 종말을 맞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신뢰받는 미국 국채의 외국인 매수자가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강제 매도자가 되어야 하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다는 거죠. 시소를 하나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쪽 끝에는 미국 신용시장, 주식 valuation, 주택담보대출금리, 기업 차입 비용을 인위적으로 떠받치던 일본의 낮은 수익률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이제 그 시소를 아래로 강하게 끌어당기는 상승하는 일본 수익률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부드럽게 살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번에 아래로 꽂힐 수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급등하고 채권 가격은 추락하고 연기금들은 패닉에 빠지며 기업들의 재융자가 한꺼번에 망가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거의 모든 주요 자산군 전반에 걸쳐 매도를 강제합니다. 트레이더들은 이런 상황을 청산 cascade라고 부르는데 한 번 시작되면 멈추기 위해서는 사실상 기적에 가까운 변수들이 필요합니다. 좀 더 현실적으로 말하면 지금의 시스템에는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배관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지점에서 디지털 자산에 대한 논의가 피할 수 없는 화두가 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현존하는 어떤 레일도 이 규모의 역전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에프엑스 시장이 하루 거래액 칠조 달러라는 숫자만 보면 엄청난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구조는 소수의 중개자, 안정적인 헤지, 예측 가능한 스프레드, 패닉을 일으키지 않는 거래, 상대방이라는 전제 위에서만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크게 튀어오르면 스프레드는 벌어지고 헤지는 깨지고 유동성 공급자는 사라집니다. 그 순간 전체 외환 시스템이 그대로 얼어붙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 여러 차례의 금융위기에서 이런 현상의 일부를 이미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형성되고 있는 판은 이전과 비교해도 스케일이 몇 배는 더 큰 그림입니다. 기관들이 수년 동안 조용히 새로운 정산 모델을 준비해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에스비아이, 리플, 그리고 주요 일본 금융 플레이어들이 십 년 가까운 시간을 들여 corridor를 만들고 인프라를 구축하고 테스트 환경을 운영해온 이유 역시 동일합니다. 지금과 같은 거시유동성 위기가 실제로 닥쳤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은 일본을 그냥 또 하나의 선진국 경제 정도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세계 최대 순채권국입니다. 이 말은 곧 일본의 돈이 사실상 어디에나 박혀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국채 안에도, 유럽 정부 채권 안에도, 각종 신흥국 자산 안에도, 기업 신용시장에도, 리스크 자산 안에도, 그리고 암호화폐 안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에스유아이 코인을 맡으면서 에스유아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에스유아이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에스유아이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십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로 배런 코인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이천이십오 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